서술형 완성하기 2번. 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은 종이가 있는데, 자, A의 넓이가 48n이고 B의 넓이가 37-n이래요. 자, 이때 변의 길이는 모두 자연수고 정사각형입니다. 자, C 부분의 넓이를 구하시오라고 했네요. 그러면 A의 한 변의 길이가 어떻게 되는 거죠? 자, 곱해서 제곱하여서 48n이기 때문에 루트 48n이 되겠죠. 그 다음에 B의 또 한 변의 길이는 루트 37-n이 될 거예요. 자, 둘 다 자연수가 돼야 된다고 했습니다. 자, A부터 먼저 살펴보면은, 자, 루트 48n은 어떻게 쓸 수 있는 거죠? 자, 16 곱하기 3이라서 2의 4제곱 곱하기 3 곱하기 n이 되겠고, 자, 이 값이 자연수가 되기 위해서는 이 알맹이 값, 루트 안에 들어있는 값이 무슨 수가 돼야 된다? 제곱수가 돼야 되는 거예요. 그쵸? 자, 제곱수가 되려면은 지수가 모두 짝수여야 되겠죠. 그래서 이때는 n이, 자, 3이 홀수개 한 개밖에 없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3은 가지고 있어야 되고요. 그리고 또는 3 곱하기 2의 제곱 순서대로 이렇게 쓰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또 다음 될 수 있는 수는 3 곱하기 3의 제곱 될 수 있고요. 3 곱하기 4의 제곱. 4는 소인수가 아니지만 그냥 이렇게 순서대로 쓰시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결국 이제 n이라는 게 3 곱하기 어떤 자연수의 제곱 모양이면 되는 거예요. 이때는. 자, 이거는 A에 관한 거고요. 그 다음에 B는 루트 37-n이 무슨 수가 돼야 된다? 자연수가 돼야 된다고 했어요. 그럼 마찬가지 이것도 루트를 벗어야 되니까 37-n이 제곱수가 돼야 되겠죠. 근데 이번에는 곱셈식이 아니고 뺄셈식이라서 37보다 작은 제곱수를 다 쓰는 거예요. 그러면 36, 그 다음 25, 16, 그 다음 9, 4, 1 이렇게 있겠죠. 자, 그때 n의 값은 이게 알맹이 값들이니까 n의 값은 1, 그 다음 12, 37에서 방금 찾은 수들을 빼면 됩니다. 그 다음에 21, 그 다음 9가 되려면 28, 그 다음 4가 되려면 33, 그 다음 1이 되려면 36 이렇게 될 수 있어요. 자, 근데 이 문제에서 n은 둘 다 똑같은 n이어야 하기 때문에 공통으로 들어있는 n을 찾아보니까 여기 있죠. 12, 12. 그래서 이 문제에서 n 값은 얼마가 되겠다?
12가 되는 거예요. 자, 이제 넣어서 자, 대입을 해서 A의 한 변의 길이를 다시 정리를 해보면 자, 루트 48 곱하기 N은 루트 N이 12이기 때문에 576이 되고요. 12 곱하기 48 하시면 되죠. 이 값은 24의 제곱이라서 24가 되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또 B는 12를 대입을 해주면 루트 37 빼기 12가 되어서 루트 얼마죠? 25가 되죠. 그래서 이 값은 5가 되겠습니다. 자, 위에 다시 그림으로 올라가서 우리는 C의 넓이를 구할 거예요. 그러면 자, A가 한 변의 길이가 24고요. 커다란 한 변의 길이가 24. 그 다음에 B가 한 변의 길이가 5죠. 5. 그 다음 여기도 5니까 C의 넓이를 구하려면 자, 세로는 24 빼기 5를 해줘야 되겠네요. 그래서 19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C의 넓이는 5 곱하기 19를 해주면 됩니다. 정답은 95가 되겠습니다.